그게 뭐냐면은 투자를 해도 주주 환원이 안 되는 거예요. 주주 환원율이 세계에서 가장 낮은 나라, 코리아 그 디스카운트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외면해서 고쳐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농부 닉네임을 가지고 있는 스마트인컴의 박영옥 대표입니다. 저는 삼십칠 년 동안 자본시장과 함께 해왔습니다. 현대투자연구소를 시작으로 해서 대신증권, 교보증권, 국제투자자문을 거치면서 정말 많은 경험을 하고, 이천일 년도 구일일 테러 때 제가 자립을 해서 개인적으로 투자를 해오다 이천십 년도까지 큰 수익을 냈고, 우리 사회가 준 혜택이 뭔가 임무를 이렇게 부여했다, 뭐 소명을 부여했다라는 생각에 제가 이천십 년도부터 주식 농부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주식 농부 투자 사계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춘하추동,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봄에 씨를 뿌리고 그렇다고 해서 겨울에 놀지 않지 않습니까? 겨울에 좋은 씨앗을 잘 보관했다가 봄에 이제 적절한 시기에 씨를 뿌리고, 또 씨 뿌려 놓고 놀면 안 되잖아요. 여름에 이제 나가서 피 뽑고 뭐 이렇게 꽃이 피고 가을 되면은 열매가 이제 이렇게 맺고 이러고 그러면은 이제 적절한 시기에 이제 수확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주식 투자에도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기업을 선정할 때 제가 뭐 바로 누구한테 얘기 듣고 나서 투자하는 게 아니라 적어도 투자하려고 그러면은 삼, 사 년 정도 그 기업을 연구하고, 어, 내가 이제 투자할 때가 됐다 이 싶을 때 투자를 하고, 투자해놓고 또 그 기업을 계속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소통을 통해서 동행하면서 그 과정을 봐야만이 어려운 시기를 견딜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투자해놓고 기업과 소통을 하다 보면은 기업을 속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외부에 여러 가지 변수가 오더라도 기업에 대한 어떤 믿음이 생기니까 오히려 떨어지면은 더 이렇게 사는. 근데 우리가 그 기업을 정확히 알지 못하면 막 지금과 같이 복합적인 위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뭐 곧 전쟁 날 것 같기도 하고, 정말 우리나라가 야 이게 지금 상태가 지속 유지될 것 같아? 이 경제방송이나 이런 쪽을 보고 이러면은 뭐 아침 저녁으로 미국 시장이 어떻고 금리가 어떻고 고용률이 어떻고 뭐 유가가 어떻고 환율이 어떻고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 일반인들이 예측을 못하고 또 이게 얼마나 우리 사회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지 알 수가 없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런데 태평양을 건너갈 때 이렇게 그 항공모함에 이렇게 선적이 돼 있다고 하면은 뭐 웬만한 기상악화가 오더라도 목적지까지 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기업을 찾는 노력을 좀 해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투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의 터전인 기업에 투자를 해주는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는 애국, 애족하는 행위요. 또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이렇게 실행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우리 있는 자본가들이 국장을 버리고 이 해외에만 투자한다고 그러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본이 축적되어 있지 않는 중서민들은 이런 기업에 의존해서 살아갑니다. 기업의 뭐 종업원으로 아니면은 기업의 이해 관계자로 사업을 통해서 이렇게 성장하고 발전하는 그 토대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라도 이렇게 투자를 해줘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투자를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이 한국 주식은 싼 가격에 놓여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다 노다지입니다. 이런 기업들은 언젠가 재평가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 아쉽게도 이 세계 사람들이 한국의 K컬처로 대변되는 많은 부분을 부러워하면서 배우려고 하는데 정말 한국의 그 거버넌스, K 주식 이런 부분은 코리아 그 디스카운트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외면해서 고쳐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직접 나서서 이러한 어떤 그 환경을 개선하게 되면은 더불어서 잘 살 수 있고 가계 기업이 함께 부자 돼야 우리 국가도 크게 융성한 나라가 될 수 있다라는 그 확실한 어떤 믿음과 신념하에 저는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는 정말 간단합니다. 약간의 수수료와 거래세만 내면은 내가 감히 꿈도 꾸지 못하는 기업의 주인으로서 그 기업의 성과를 공유할 수 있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겁니다. 이 좋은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사업 모델, 좋은 비즈니스 모델이 있어야 되겠고 좋은 경영진이 있는 기업들. 제가 좋은 경영진의 어떤 덕목이라고 하는 것은 저는 세 가지를 봅니다. 기업가 정신이 우선 충만해야 되겠고, 그리고 또 열린 경영을 해야 됩니다. 이청득심이라고 남의 얘기를 듣고 귀를 기울이면서 경영을 해나가고, 또 이 자본시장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받았기 때문에 투자한 주주들에게 적어도 삼 퍼센트 정도 아니면 오 퍼센트 정도의 그 배당을 줄 수 있는 책임감을 가지고 이렇게 경영을 하는 그 회사를 찾아서 투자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뭐 이렇게 그 기업의 성과를 공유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 투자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어렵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주식 투자 절대 원칙이라는 책을 통해서 투자 십 계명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투자라고 하는 것은 어려운 시기에 투자를 해줘야 돈을 벌지, 남들이 다 함께 좋다고 할 때 투자하게 되면은 기분만 좋지 사실 내 구좌에 이렇게 돈이 떨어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철저하게 내가 투자한 기업은 내 회사라는 생각을 가지고 주인의식을 가지고 이렇게 길게 바라보면은 그 기업의 성장 주기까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성장 발전시키기를 원하지만은 현실적으로 그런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투자자 입장에서 볼 때 우리 삶을 보다 편안하고 윤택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이 기업인들과 기업 관계자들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투자자들은 약간의 수수료 거래세만 내면 삼, 사 년의 미래를 보고 투자하고 수익이 나면 또 다른 기업을 찾아서 투자할 수 있는 이점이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실패할 수 있는 요인은 대부분 다 뭐 시기심, 질투심, 조급함 때문에 실패를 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일이든지 자기하고 연관되는 그런 사업들 중에 연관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연관된 기업 중에서 오래 관찰하다 보면은 누구보다도 그 회사의 어떤 그 미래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기업 세네 개를 찾아서 평생 동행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런 기업과 함께 하면은 정말 누구나 다 이렇게 부자로 살 수 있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는 결국 사고 팔아야 돈을 벌지만 결국은 사고 팔고 매일 해서는 먹고는 살지만 이게 큰 부자는 될 수가 없습니다. 적어도 그 삼, 사 년의 미래를 보고 길게 투자해서 이 기업의 성과를 공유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그 하셔야 되고, 또 이 내가 장기 투자 뭐 평생 가라는 게 아니라 기업의 성장 주기에 이렇게 투자를 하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주식 투자는 농사다. 어, 농사 짓듯이 정말 좋은 기업을 골랐으면은 이 투자라는 게 뭐 투자해놓고 스마트폰 볼 게 아니라 매일 기업 찾아가서 기업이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는지 또 도울 일 있으면 도와주는 게 요즘은 이제 고객이 되고 고객이 주주가 되는 이런 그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농심에 주주면은 그냥 안 먹던 라면을 일주일에 두 번씩 먹고 그냥 라면 사가지고 이렇게 선물을 해주고 말이에요. 이러다 보면 회사가 잘 될 거 아니에요. 그런 노력들을 해야 된다는 거죠. 역사적으로 볼 때 산업화 이후에 이 주식회사 제도와 증권시장을 활용하고 이용한 민족이나 국가들이 세상을 지배해왔습니다. 과거에 네덜란드가 그랬고 영국이 그랬고 지금의 미국의 주주 자본주의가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다행스럽게도 정말 세계 내놔도 자랑스러운 기업들이 많이 있고 그 기업의 성과를 공유할 수 있는 주식시장, 증권시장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제대로 작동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일부 소수 지배주주들과 외국인들에게 거의 예속이 되어 있습니다. 자본시장이 좋아져도 투자가 되어 있지 않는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은 정말 가슴 아픈 일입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이런 불명예, 그거에 대한 큰 원인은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결국은 투자를 해도 내 돈의 가치가 제대로 이렇게 보장받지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뭐냐면은 투자를 해도 주주 환원이 안 되는 거예요. 주주 환원율이 세계에서 가장 낮은 나라. 왜 주주 환원율이 낮으냐? 우리나라의 어떤 그 이 불투명한 기업 지배구조 문제 때문에 그렇거든요. 총수가 있는 실수의 그룹군 보면은 삼 점 오 퍼센트 지분 가지고 이 오십팔 퍼센트로 순환 출자해서 구십육 점 오 퍼센트 가진 일반 주주 돈으로 이 기업을 경영을 하면서 얻는 수익들이 훨씬 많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이 대주주나 지배주주 입장에서 보면은 배당보다는 이제 월급이나 상여금을 가지고 자기들이 이익을 이제 누리지 않습니까? 저는 투자자의 삶을 살아오면서 이런 현상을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코로나 팬데믹이 오면서 그동안에 이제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인구가 많아봐야 한 오륙백만 정도가 됐었고, 지금은 뭐 이렇게 천사오백만 명이 이제 넘는 전 국민이 직간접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뭐 개미들은 아주 그 현명하죠. 대한민국에 투자를 해봐야 내가 투자한 돈이 보장이 안 되니까 당연히 국장을 버리고 뭐 미국장에 가는 게 어떻게 보면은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현상 말릴 수가 없는 것이죠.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장기 투자 문화가 정착이 지금 안 돼 있어서 뭐 길게 투자하면은 기업은 성장하고 발전하는데 기업의 가치를 대변하는 주가는 오히려 이렇게 대주주나 지배주주의 어떤 그 이 이해관계에 따라서 주가가 이렇게 오르지 못하는 이런 상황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이 국장을 외면하고 지금 이제 미장으로 이렇게 가는 상황을 보면은 안타깝습니다. 최근에 정부의 그 밸류업 정책과 더불어서 산업자본을 쥐고 있는 금융자본, 뭐 케이비금융이 됐던 신한지주가 됐던 하나금융지주가 됐던 이제 최근에 우리금융지주까지도 외국인 지분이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케이비금융을 우리 국민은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금융지주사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그 대부분의 그 글로벌 기업들, 세계 시장을 통해서 성장하고 발전한 그런 기업들의 대부분의 지분은 외국인 지분이 적어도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외국인 지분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때 아니면은 어려울 때마다 우리 국민들이 종업원으로 아니면 이해관계자로 노력 봉사를 해주고 또 더 나가서 또 이렇게 투자를 해줬는데 그 기업의 성과를 지금 이렇게 받지 못하는 이런 현실을 많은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제 얘기에 이렇게 별로 이렇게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최근에 코로나 팬데믹이 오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자본시장과 주식 투자에 대한 눈을 뜨기 시작했습니다. 국내만 투자하다가 해외에, 특히 미국 시장에 이렇게 투자를 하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기업들의 어떤 문제점, 자본시장의 여러 가지 문제점을 깨우치게 됐고, 이런 부분을 지금 이제 고치려고 하는 노력들이 학계에서도 아니면 정치계에서도 아니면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이렇게 나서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은 다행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그 세계를 지배하고 이끌고 있는 미국의 주주 자본주의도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이후에 천구백오십 년도에 그 재벌이 해체되면서 오늘의 어떤 그 주주민주주의가 성립됐듯이 대한민국도 지금 그 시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